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천사엘라 엘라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상대방, 상대방의 심적 상황, 그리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번호는요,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입니다. 뭐, 두 개 선택해 주셔도 되고, 뭐 하나 선택해 주셔도 되고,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번호 없이 이렇게 쭉 가다가 뚝 정지해서 들으세요. 예, 그거 또 하나의 꿀팁이니까, 예, 그렇게 해주시고, 예, 자, 명절 전에, 예, 그 사람에게 심적 변화가 있을지 없을지, 예, 결국 이게 재해랑 연관이 되는 거니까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번호 선택해 주세요. 자, 일 번님들 상대방, 예, 심적 고통 변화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이 여러분들을 가로막았을까요? 예, 무엇이 가로막았을까요? 자, 이 사람의 상태를 보니까, 어, 늘 분주하네요. 여전히 바쁘고. 어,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음, 지금 이 나무가 일에 대한 거잖아요. 어, 현재 무슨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셨거나, 어, 새로운 프로젝트에 접어드셨거나, 음, 여러분들하고의, 어, 기억, 기억은 그냥 처음 만났을 때나 헤어졌을 때나 지금 현재나 똑같고, 그러니까 무엇을 선택함에 있어 여러분을 포기했을 것 같아요. 그 안 된다는 그 하나의 가능성? 어, 무엇이 가로막았는지 모르겠지만, 음, 두 분 중 한 분이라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행동을 하셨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게 좀 많이 어려우셨나 봐. 어, 적극적이지 못했다. 예, 지금 상대방 거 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의 임의로, 임의로 선택된 이별? 예. 그러니까 그냥 통보를 받으셨을까요? 여러분이 이 사람한테. 예. 지금 현재는, 예, 일 때문에 분주합니다. 지금 무슨 거래, 매매, 계약 관련해서, 어, 굉장히 바쁘다는 카드가 나왔고, 일 때문에 헤어지셨네요. 이 사람은 어, 일이 먼저인 사람입니다. 항상 어, 자기의 일 순위는 일. 그러니까 결국은 어, 그러니까 물론 중요하죠. 이게 생활이 안정이 되고 해야지만 이게 여러분들하고 사이가 계속 쭉 이어나갈 텐데 그게 안 됐던 게 조금 음, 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예. 반복. 반복적이었다. 음. 부와 명예와 겨, 권력. 결국은 이것을 위해 이 사람은 여러분이 아니라도 다른 분이었더라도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음. 일이 먼저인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자기가 가진 것을 어, 좀 그것을 위해서 어, 때로는 남들한테 희생 봉사 뭐 자기가 안 해도 되는 일까지 막 도맡아서 좀 해주는 좀 약간 오지랖퍼? 어, 죄송하지만 예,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헤어지신 지 조금 되셨고요. 음, 상황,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로 간의 의견, 생각, 조율, 예, 좀 많이 나와 결이 다른 사람 맞지 않았어요. 물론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전, 나랑 전혀 관련이 없는 다른 계통에 있는 사람과 만나려고 하니 결이 틀리다 보니 어, 합이 좀 많이 안 맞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랑하지만 사랑하고는 또 이거는 또 별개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적으로 많이 부딪히는 거죠. 예. 그래서 하루아침에 끝나버린 사이. 근데 어느 하나, 어, 그 사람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입장 차이가 좀 전혀 좁혀지지 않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 전차도 마찬가지로 합이 잘 들어야 되는데 합이라는 게, 음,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어쨌든 이 사람에게 있어 사랑은 두 번째입니다. 자신의 일이 먼저고 스펙이 먼저고 자기가 하고 있는 그게 제일 먼저인 사람이라 당연히 여러분들은 뒤로 뒤처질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어, 여러분들이 이해심이 좀 많이 좋으셨을까? 많이 이해하고 맞춰주고 넘어가려고 했지만 한계에 도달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 현재 편안하진 않죠. 예, 마음도 잘 통했던 것도 사실이고 여러분들을 같이 가기에는 그 뒤에 따르는 책임이라든가 약간 회피형? 예, 이라고 비춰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듣고 안 볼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식을 들어도 어, 난 안 움직일 거야. 입니다. 이 사람. 음. 심적으로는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 사람의 지금 일을 위해서 지금 음, 열심히 자신의 일을 위해서 하고 어, 헤어짐의 관계에 있어서 뭐 하루아침에 급반, 급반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이 생각의 차이가 틀리다는 걸 알아요. 그러면은 합이 될 수가 없어요. 죄송하지. 결국은 좋은 사람 놓친 이 사람이 자책을 하겠죠. 자기가 만든 울타리에서 못 벗어나고, 예, 한동안은 그렇게 헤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자, 일 번님들 상대방 어, 심적으로 불안정합니다. 어, 그리고 그 새로 시작하려던 일이 뭔지 모르겠지만 머리 아프게 됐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 힘들어서 여러분이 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생각도 나겠지만 이 사람한테 제일 일 번이 뭐라 그랬어요? 일이라고 했죠. 음, 그 일 때문에 힘들다. 어, 누구 하나 어, 이렇게 마음을 터놓을 것도 없고 어, 보고 싶지만 가지도 못합니다. 예, 자기가 한 짓이 있어서. 예, 이 사람 무척 괴로워한다. 입니다. 자, 일 번이들 상대방 속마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번님들 상대방 예, 속마음과 현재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희한한 인연이죠, 여러분들. 예. 전생에, 전생에, 전생에서부터 이어온 특별한 인연이라고 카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마음이 조, 좋았죠. 예, 상, 여러분들의 상대방. 어, 마음이 좋고 진짜 좋은 사람, 자상하고 했어. 어, 했는데, 예, 한 분이 더 있습니다. 예, 한 분이 더 있고, 그 관계는 어쩔 수 없는 관계. 음, 아닌 분들은, 어, 넘겨서 다른 챕터를 들어주세요. 예, 천사님께서는, 어, 이 관계에 대해, 음, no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아직 때가 아니라고. 아직은 때가 아니고, 우리 이번님도 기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기도. 기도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는데. 자, 이 사람의 현재 상황. 예. 어, 음, 열심히 사네요. 열심히 사는데, 어, 아이고. 일도 많고, 어, 그렇지만, 어, 이게 또 같이 나와버렸네. 어, 멋있는 사람이네요. 능력자고. 예. 지금 욕심도 많은 사람. 참, 여기서 느낀 게, 이 사람 참 욕심이 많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음, 한 명 갖고 만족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음. 그 중에 여러분도 한 분이 되신 거고, 예. 한 명 갖고 만족을 못하는 사람이다. 음. 쉽게 끊어지는 인연은 아니고 그렇다고 하네요. 예. 아니, 두 분 다 아주 성격이 아주 막상막하신데, 음. 우리 여러분도 좀 중심이 좀 바로 서신 분이고, 어. 음. 남 얘기 잘 안 들어요. 남 얘기 잘 안 듣는 사람이에요. 어. 잘 맞았죠. 완전 진짜 천생연분. 근데 하늘이 허락하지 않는 사랑이다. 예, 지금 그 말이 나오네요. 예. 관계 발전이 더 이상 크게는 안 돼요. 예. 여자, 여러분들의 마지노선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더 이상 넘어가면 안 된대요. 예. 그냥 러브, 거기서 끝. 러브에서 그 뭐야 정신적인 사랑으로 아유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 물론 그 상황이 싫어서 싸우기도 하셨겠죠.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내가 좋으면 만나는 거지. 그죠? 그 누가 됐든지 간에 내가 좋으면 끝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욕심을 더 부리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응. 좀 빌어 자꾸. 응. 기도 좀 많이 하시라고 하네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어, 전생에서부터 그렇게 이어져 내려온 걸. 어.
완전 천생연분이에요. 여러분이 퍼스트였으면 좋았을 뻔했지만 그게 안 됐어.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은 그 누구도 포기 못해요. 그래서 욕심쟁인가 봅니다. 욕심쟁이. 예. 예, 선을 넘지 마십시오, 여러분. 다칠 수 있습니다. 예, 다칠 수 있고, 음, 어차피 또 상실감만 드실 거예요. 욕심을. 어, 이분도 그렇지만 절제를 많이 하는 편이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 사람에 대해서 그냥 있는 그대로 그 상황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더 욕심내서 이렇게 넘어가시면 두 분은, 어, 많이 힘듭니다. 심적으로. 어, 어떻게 해요? 이번 생은 그렇게 만났는데 다음 생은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자, 이번님들 욕심 내시면 안 돼요. 자, 이 사람도 그렇고 그냥 그런 관계가 싫으면은 여러분들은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 안 돼요 선생님, 정리가 안 돼요 하시면은 지금 현재 상황을 그냥 음, 탈 없이 어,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욕심은 화를 부르게 돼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허락된 건 딱 거기까지. 죄송하지만. 예, 그리고 더 넘어가면은 안 돼요. 예, 그리고 기도 좀 열심히 하세요. 어, 그게 여러분하고 그 사람에게 좋은 일이 될 테니 기도를 좀 많이 하고 빌어주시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 번님도 상대방, 예, 여러분, 예, 두 분 똑같아요. 어, 같은 마음이고 여기까지다. 어, 더 이상 넘어가시면 안 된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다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삼 번님들 상대방 현재 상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의 마음. 음, 아이고, 중복 카드가 두 개나 나왔어요. 예, 아시죠? 예, 카라오케. 너무 힘들다. 괴롭고 지친다. 어, 나름 잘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어떡하죠? 예, 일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 어떡하면 좋죠? 예. 자, 둘 중에 한 분이 좀 빨딱 일어나서 행동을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구만. 그게 안 되나 보네. 음, 안 되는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예.
자, 여러분들은 발전 가능성이 있어요. 네, 두 분 중에 한 분이 좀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가 있고, 자, 일단, 어, 여러분들의 상대방, 어, 이 사람 용서를 좀 하시라고 합니다. 음, 세상에서 가장 힘든 말이죠. 용서가 내려놓기니까. 예, 그게 안 돼요. 지금 이 사람도 그게 안 돼요. 어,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지금, 음, 잠도 못 자고 괴롭고 진짜로 아플 수도 있어요. 예, 최근에 속상한 일이 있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매우 힘든 상태다. 예, 칼 아홉 개에서 칼 열 개가 돼버렸습니다. 예, 이 사람 지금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예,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까지 가세하면은 이 사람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진짜 여서를, 여러분이 이 사람을 위한다면 힘들겠지만, 음, 여러분이 품고 가시려면은 여러분이 용서를 먼저 하시고, 어, 행동을 먼저 하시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 상황은 그전보다 더 좋아질 수 있을 것이다. 예, 천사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하지만 여러분 안 하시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음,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시라고 합니다. 아이고. 자, 이 사람이 혹시 여러분 배신 때리고 갔는데 이 사람 역시 이 사람이 어, 역으로 맞았어요. 예, 자기가 한 걸 그대로 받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음, 힘들죠. 예, 심장, 어, 진짜로 몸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 근데 여러분에 대한 생각을 못 놔요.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 이제 데빌 아시죠? 어, 어, 너무, 너무너무 티키타카가 잘 통했고, 잘 맞았고, 꿈, 뭐, 상사병? 어, 이런 거 비슷하게. 하지만, 어, 못 와요. 자기가 지은 죄. 어, 못 오고 있습니다. 음. 아유. 그렇게 좀 잘 좀 하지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들한테. 어? 여러분같이 좋은 사람한테. 사람은요, 죄 짓고 못 살아요. 왜냐? 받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도 이 사람 밉지만 미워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 미움이 화가 돼서 다시 돌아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역으로 맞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예. 좀 넓은 마음씨로 어, 용서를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다시금. 음. 근데 이 사람하고 다시 만나도 여러분은 또 실망을 하실 수밖에 없대요. 여러분들하고 이 사람은 이 생에서 인연이 좀 자꾸 이렇게 어긋나는? 어, 그러니까 일단 마음을 비우고 용서를 하십시오. 자, 너무너무 힘들죠, 이 사람. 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게 이 사람의 현실이라고 합니다. 예. 왜냐면 진짜 싫으면 그냥 생각도 안 하고 끝내면 되는데 그게 아니랍니다. <laughs> 너무 웃기죠, 여러분. 이 사람 어떡하죠? 어, 너무 안 됐어요, 근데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도 많이 힘들죠. 그쵸? 저는 여러분들 편이죠. 근데 일단 용서를 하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무지개가 다시 뜨니까요. 예, 힘든 시간이 지나고서야 뜨니까요. 음. 자, 이 사람에게는 선택권이 없네요, 여러분. 안타깝게도. 자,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사람, 음, 지금, 음, 역으로 맞고 힘들다. 어, 어, 역으로 맞고 힘들어. 그래서 생각은 나요. 못 끊어요. 어, 알잖아요. 어, 그거 맞으면 끊기 힘들잖아. 매일 밤마다 생각을 해요. 어, 진짜. 근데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 사람. 진짜 많이 힘듭니다. 여러분. 예. 삼 번님들 상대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 번님들의 상대방 보겠습니다. 자, 누군가와 저울질을 했을까요? 이 사람이. 지금 뭐, 아이고, 아이고, 뭐야. 에? 에? 응. 자, 이 사람 많이 아팠어요. 마음이. 그렇게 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을 쳐낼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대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것 같고 무기력증 비슷하게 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똑같은 카드가 나왔거든요. 정말 뼈저리게 아팠다. 여러분을 쳐낸 것에 대한 사랑이었다. 어, 준비가 안 되었다. 어, 맞다고 하네요. 로맨스가 나왔어요.
사랑이었대요. 음. 사람으로 인해 상심을 받고, 어, 이 사람이 얻고자 하는 걸 얻었어요. 하지만 본인도 헷갈리는 거야. 이게 맞는지. 이게 살면서 자기는 사랑이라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고 그렇게 행동을 해왔어요. 함부로. 근데 그런 사람이 내 겪어보니 어, 이게 사랑이었다. 그러니까 너무 아프다. 어, 아무리 금은보화를 가져도 뭐예요? 무기력증이 왔죠. 예, 아시잖아요. 무기력증이 오면 일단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그 겪어보신 분은 알 거예요. 음, 지금 이 사람이 그래서 일에 좀 미쳐볼래. 그것도 집중이 좀 잘 안 되는가 봅니다. 마음이 너무 답답하다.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카드도 그렇고 Page of Pentacle, 예, 시작을 의미하죠. 어, 여러분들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겠다. 오, 나쁘지 않은데요. 어, 준비가 되면 진행을 하겠다. 어, 천사님이 도와주겠다 라고 하네요. 어, 두 분은 어, 뭐죠? 어, <laughs> 어떻게 이런 카드가 나왔을까요? 어, 정말 정말 좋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그냥 육체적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소울메이트 같은 현실적인 문제, 음, 얼추 다 해결이 됐고, 자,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지금 혼자 있다는 거입니다. 예, 외롭다. 어, 그 누구도 만나고 싶지 않다. 왜? 내 마음은 오 번 너뿐이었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이 사람 되게 좀 저거예요. 저울질을 하고 좀 했지만은 나름 어, 그 뭐라 그래요? 지조와 절개? 어, 한 명 바라기? 근데 아, 잘못 실수를 하신 거지. 어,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본의 아니게 어, 상황적으로 그렇게 됐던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사람이 양다리 걸치고 뭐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어, 그때 뭐가 씌었나 봐요. 그래서 아픔을 겪었죠. 왜? 정말 사랑하는 여러분을 놓쳤고 이 사람이라고 믿었는데 배신을 당했고 사람들한테 상처를 좀 많이 받습니다. 예, 심적으로. 자, 어느 정도 다 일도 해결된 것 같으나 이 사람은 별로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고 싶지 않아요. 움직임이 없습니다. 음, 근데요. 이번에 메시지 보내면 읽긴 하실 것 같아요. 일이 아니고 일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더 운이 좋으신 분들은 답장이 올 수도 있고. 예. 아무튼 되게 힘들어요. 예. 저, 이게 좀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어, 세상에 나만 혼자 덩그러니, 이게 이 사람의 지금 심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일을 더 회상을 하고 여러분들과 좋았던 순간을 떠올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밝히는 사람 아니에요. 어, 밝히는 사람 아니고 사람의 됨됨이를 보는 사람인데 어쩌다가 유혹에 넘어갔을까요? 여러분과 누군가를 저울질을 하고 여러분들을 잘라내고 아픔과 시련을 겪고 나서 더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이 어, 하나 간절했어요. 염치가 없어서 연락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아유. 아무튼 오번님들에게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 사람 지금 어, 사람에 대한 상처가 너무 심해. 그 누구도 만날 생각이 없으나 오번님과 잘, 의 만남은 어, 곱씹고 곱씹고 곱씹어 본다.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